인사말씀 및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남월진 중구문화원장님께서 인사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국민이 모인 자리에서 인사하기는 처음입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예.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문화원 가족과 주민 여러분, 중구문화원장 남월진입니다. 오늘 중구문화원 개원 30주년 기념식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30년 동안 문화원은 지역의 전통을 지키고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며 우리 모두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장을 일구어 왔습니다. 이 길을 함께해 주신 역대 원장님과 임직원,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늘 큰 힘이 되어주신 김길성 구청장님과 위원님들, 무엇보다 문화원을 사랑해 주신 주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문화원은 전통을 지키면서 시대와 소통하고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따뜻한 문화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민 모두가 자부심을 느끼고 아이들과 청년들이 꿈을 키워갈 수 있는 열린 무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지난 30년을 감사와 앞으로의 새로운 도약을 함께 다짐하는 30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 속에 문화원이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중구문화원의 개원 30주년을 맞아서 기쁜 마음을 담은 인사말씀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길성 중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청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구청장 김길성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뭔 기념식을 할 때 1주년, 그 다음에 10주년, 그 다음에 30주년, 100주년, 이걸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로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30주년은 저는 굉장히 뜻깊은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수명 30년 하면 청년인데 어떤 단체의 수명 30년은 거의 인간으로 치면 한 100년에 가까운 그런 숫자고요. 정말 긴 세월 동안 그 속에 많은 일과 역사가 뭉쳐져 있는 그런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중구문화원이 30주년을 맞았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 풍파를 겪고 이제 이 중구 속에서 우뚝 섰다는 얘기가 됩니다.
정말 축하하지 않을 수 없고요. 또 이 중구문화원 30년을 이끌어온 여러 우리 중구의 문화주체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중구문화원은 그동안 우리 주민들과 문화교실, 문화체험, 여러 강좌들을 하면서 우리 문화를 꾸준히 알리는 일들을 했습니다. 최근에 우리 한국의 문화가 세계 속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저는 그 가운데 우리 중구문화원도 한 역할을 담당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 중구문화원은 장충단과 서소문, 정동 등의 12개 문화탐방 코스를 만들어서 중구의 역사적 가치를 재발견하는 기회를 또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중구의 문화자산을 지키고 키워내 주시기 위해서 늘 애써주시는 여러분 덕분이고요. 특히 남월진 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임원진들의 덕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화는 우리 지역의 정체성이자 주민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그런 힘입니다. 지난 30년간 역사가 국민의 자부심이었다면 앞으로의 30년은 더 큰 감동을 나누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중구문화원의 미래와 함께 또 우리 중구의 역사와 문화를 활짝 꽃피게 하는 그런 다짐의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함께해온 중구문화원을 위한 축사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중구의회 윤판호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중구문화원 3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오늘 이렇게 제가 행사도 많이 와보고 축사도 많이 해봤지만 화려하고 아주 준비를 잘 해주셨습니다. 원장님 고맙고요. 또 관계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중구의 문화예술인만 오는 줄 알았더니 우리 서울시 문화예술인 여기 다 계신 것 같습니다. 아까 영상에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 인사말은 그걸 하고 저희가 해야 될 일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저희 중구문화원이 을지로 장교동에 있거든요. 이분은 남월진 원장님 처음에 취임하실 때 우리 중구민이 많이 거주하는 신당역 권역으로 해가지고 건물 하나를 딱 반듯하게 만들어가지고 문화원을 만들어서 우리 중구민이 문화예술을 느끼고 즐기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이 부분 사실 저희 중구가 좀 형편이 싹 넉넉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청장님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뭐 내년 우리 지방선거 끝나면은 이 부분도 차근차근 준비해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도 사실 예산 문제였는데요. 우리 구청장님께서 예산 우리 문화원 축제만큼은 더 잘해야 된다 그래서 사실 우리 청장님 의원들이 이 증액을 해서 이렇게 화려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또 이렇게 청장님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문화원 예산은 절대 손대지 말아라 하는 얘기를 왜 하는가 그랬더니 그래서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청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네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청장님 문화원 행사에 대한 예산은 절대 손 안 대겠습니다. 네네네. 손 안 대겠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우리 중구 문화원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 중구의회에서 할 수 있는 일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중구문화원을 위한 의미 있는 축사 해주셨습니다. 자, 끝으로 서울특별시 문화원 연합회 이지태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특별시 문화원 연합회장 양천문화원장 이지태입니다. 제가 이 축사하기 전에 우리 윤판호 의장님하고 김길성 우리 구청장님께서 중구문화원은 앞으로 걱정 안 해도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중구문화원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이 1995년 민선자치제가 시작되는 해에 중구문화원이 서울의 25개 중에 6번째로 이래 개원을 한 이래 30여 년 동안 지역의 문화의 꽃을 피워왔습니다. 사실 중구에는 서울에서 대표하고 또 대한민국에서도 대표할 수 있는 명동이나 또 청계천 그리고 남산 같은 일의 명소가 있기 때문에 거리마다 골목마다 문화가 살아있는 문화의 본 고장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우리 중구문화원은 또 이 국민들께 폭넓은 문화 향유를 위해 다양한 콘텐츠도 개발하시고 또 기획하시고 또 실제 실행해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특히 우리 남월진 원장님께서 취임하시고는 중구문화원이 새롭게 도약을 거듭해 온 것 같습니다.
아마 그것은 우리 남월진 원장님께서 문화원에 대한 관심과 열정 또 그런 것도 남다르시지만 중구에 오래 사시면서 누구보다 중구에 대해서 잘 아시고 또 애정이 깊으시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나온 30년도 잘 해왔지만 앞으로의 30년은 청장님하고 의장님만 믿으시면 중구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 연합회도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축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그 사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우리 오늘 제가 이 청안이시 대동종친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 우리 택자 혁자 우리 집안 할아버지 항렬이 할아버지 뻘 되시는데 <laughs> 여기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뜻깊은 축사 감사. 함께한 30년 그리고 함께할 30년을 주제로 중구문화원이 주민과 함께 만들어온 30년의 역사와 미래 비전을 제시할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함께 보시죠.
1995년 서울 중구문화원이 첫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문화를 발굴 보존하고 더 풍요로운 지역문화를 만들어가며 어느덧 문화원은 30년의 뿌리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30년, 이제는 모두가 어우러지는 문화 공간을 꿈꾸며 더 넓고 더 깊은 문화의 숲을 함께 가꾸어갑니다. 함께한 30년, 함께할 30년. 서울 중구문화원.
존경하고 사랑하는 중구구민 여러분, 그리고 문화원 이사 회원 여러분, 중구문화원장 남월진입니다. 중구문화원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앞으로 30년 동안 중구문화원은 지역의 전통과 문화를 기반으로 현대적인 감각과 창의성을 다해 구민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문화의 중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지역 주민과 소통하며 문화예술의 저변을 넓혀 나가겠습니다. 또한 지역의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 서울 중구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래는 준비하는 사람들의 몫. 서울의 중심, 문화의 중심. 함께한 30년, 함께할 30년. 서울중구문화원.